뭐 나올지 궁금하다.
과연?
과연?
근데 전리 이걸로 해도 잘 나온다는데.
과연?
근데 이거 확률 극악이래.
과연?
<laughs> 어?
어? 야, 한조! 한조!
에이, 스킨 아니잖아. 왜 이렇게 많이 났냐는데? 아! 30개를.
맹이다.
확률 근데 극악이라는 거는 내가 들었어.
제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아이, 몇 번 눌러.
오!
오! 오! 오!
보세요! 크레딧! 자, 접니다.
좋았어, 좋았어.
저 엘카론, 엘카론.
좋았어, 좋았어. 아, 뭘, 아, 하지 마.
자.
아, 얘 조용히 해, 진짜. 아, 부끄러워.
자, 자, 자.
한 번 더 해봐.
자, 자, 이거 아나 새로 나온 거죠? 자, 새로 나온 게 아니라.
어? 새로 나온 거 아니잖아.
자, 갑니다. 엘카론에.
아, 조용히 해. 아, 진짜 부끄러워.
아, 오!
아.
3개 에픽. 그래도 크레딧 나왔어요.
아니, 잠깐만.
저 크레딧 원했거든요, 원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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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자, 영웅 갤러리에서
한조. 한조, 한조, 사이버 닌자 나왔죠?
자, 얘를 이렇게 영웅 정보를 딱 한번 눌러줘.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전리품 상자에서 들어가자마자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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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각이야, 각이야. 에이. 에이.
오, 오리사! 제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확률 극악 맞네? 아, 확률 극악 맞네. 확률 극악 맞네. 한번 눌러봐요.
좋은 거 나왔냐?
아, 제가 한번 전설 떠게 했어요.
확률 극악이네.
음,
어?
오, 설마.
나왔다!
아!
뭔데?
예, 제가 떴, <laughs> 제가 이거 신스킨이에요.
왜 이따고 나와? 왜 이따고 나오냐? 야, 한 번 더 해봐. 이 쩐다. <laughs> 어?
또 크레딧. 크레딧 떴어요, 크레딧.
그래도 전리 전설 하나 살 수 있겠네.
오!
어?
오! 오! 카미다!
뭐냐 이거? <laughs> 소름. 오. <laughs> 빨리 빨리.
좋은 거냐?
네, 엄청 좋은 거예요.
실화냐? <laughs> 또 해, 또 해, 또 해. <laughs> 야, 얘 실화냐? 어? 아, 깜짝이야. 야, 뭐냐 우리? 야, 얘 한두 사이버니스 뜬. 아, 자, 자. 야, 11개 남았으니까. 와, 잠깐만, 와. <laughs> 자, 엉덩이를 한번 봐주고, 엉덩이를 한번 봐주고, 자, 오카미가 추는 춤을 보여주고,
<laughs> 어부춤, 어부춤.
자, 이제 전리품 상자. 자, 아이고. 자, 해주세요.
갑니다.
아, 각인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내가 합니다.
용이 내가 된다.
이번엔 내가 할 거예요. 할 수 있어.
오!
어? 설마.
우와!
떴어요, 떴어.
떴다! 야, 이거, 야, 우리 실화냐? 실화냐?
싫어, 싫어. 야, 오카미는 내가 뽑고, 오카미는 내가 뽑고, 사이먼은 네가 뽑고.
야, 쩔었다, 쩔었다. 우리 나올 거 다 나왔어. 헐. 야, 끝. 아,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응. 야, 흰파인 나와. 흰파인 나와.
떴어요, 떴어요.
야, 꿈 아니죠? 꿈 아니죠?
꿈 아니에요.
지금 이거 꿈 아니겠죠?
대박 도전했냐?
네.
솜브라, 솜브라. 제가 합니다.
아, 이게 바로 초딩워치. 잠만요, 잠만요. 지금 얘가 지금 물어봐가지고 얘한테 전리품 상자. 전리품, 아이고.
영어, 영어, 영어.
아이씨. <laughs> 자, 전리품 까는 좀 님이 찍어봐요. 와, 우리 오늘 대박 난 거죠?
네네네.
미쳤다.
와, 전설 하나 살 수 있네. 좋겠네.
헐, 잠만요, 잠만 현욱이한테 좀 알려주자. 잠시만 좀 나와주세요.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뭔데 뭔데 자랑해야 돼?
자, 자, 자. 제가 한번 눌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왠지 별거 아닌 것 같고.
크레딧 얻었어요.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아이, 히니파인 떠라.
히닌파인이 뭐죠?
에픽 한 개 나오는 거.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거. 아, 히니파인 떠. 괜찮아, 괜찮아. 야, 나 이거 있는데.
한조. 한조.
와, 나 좋아하는 거 다 있다.
이번에도 별거 아닌 것 같고.
아, 별거 아니어도 돼요. 제가 원하는 걸 다 뽑았기 때문에. 근데 이거 확률 실화냐? 우리 전설 몇 개 떴지?
오씨. 벌써 5개 떴어요.
5개 떴나? 우와. 우리 전설 이거 완전 확률 교양이라는데 5개 떴어. 6개야. 그냥 까? 필요 없어 이거. 전설 나오면 돼.
6개 남았어요?
네, 이제 5개 남았어요.
제가 깔래요, 제가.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이, 괜찮아, 괜찮아.
아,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거 나왔어요.
필요 없어, 어차피. 난 한 조만 있으면 돼.
디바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
아, 필요 없어. 나는 이미 좋은 걸 다 있기, 나 이미 좋은 게 다 있기 때문에. 나 더 질르지 않아도 되겠는데? 이게 필요 없어.
한조.
응, 가, 응, 가, 응.
<laughs> 구름이죠, 저거.
가. 내가 한조 모스트잖아요.
겐지, 겐지 가.
아, 그 진짜 겐지 전설 진짜 오버하던데. 오케이, 마지막 히닌파인.
사막입니다.
예, 한조 우리 얻은 거 좀 봅시다.
<laughs>
어떤 건데?
이게
이거요, 이거.
이거예요. 진짜 완전 깐지나죠? 이게 3,000원 주고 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얻은 거예요. 이게 한정판이에요, 한정판. 네. 완전 멋져요. 이게 일주 이벤트 기념으로 만들어진 건데.
근데 겐지 보시면 완.
끝!